어, 저기 선생님들 오십니다.
코딩 선생님이신가 보다.
학생, 학생 아니에요?
학생들인데.
네.
학생인데.
일일 선생님.
잠깐만.
안녕하세요.
선생님을 보는 보고 배우는 거왜? 근데 선생님이 보통 한 분 오잖아요.
네.
다섯 분이에요.
몇 명이?
한 사람한테 한 명씩 선생님 만나는 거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일단 저 간단하게 각자 한번 어떤 분인지 좀 소개 한번 들어볼까요? 예.
부산대학교 컴퓨터공학부 사 학년 박사은.
컴퓨터 공학과?
컴퓨터 공학과?
오.
저는 트렌디한 것들을 공부하고자 하는 욕구가 상당히 강한 편이고요. 재밌게 또 가볍게 이렇게 학생들을 통해서 좀 배우고자 했었습니다.
이게 뭔가 좀 디지털화해서.
음, 자동화 공정으로 바꾸려고 그러시고.
저희가 하는 이 프로젝트는 이 동네의 영세 상인들을 디지털화해보자. 디지털화해보자.
오.
네.
단순히 이제 어묵, 어묵 사업뿐만이 아니고.
어.
이거 어떻게 보면 약간 이런 전통시장을 어떻게 보면 약간 디지털화 하겠다는 약간 그런 느낌.
네, 네. 그러니까 저희 입장에서 우리 동네를 디지털화하자.
와.
네.
본인 사비를 들여서 저 다 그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하시는 것 같아.
네.
주변을 챙기는 거, 자기 혼자만의 행복을 추구하지 않는 거, 이런 게 있네.
칠월 달에 저희가 당장 거의 개발이 거의 끝나서 앱에 리스트를 올려놓고 네, 거기에 이제 들어가셔서 판매하실 물건을 등록해 놓으시면 물건을 구매할 수 있는 그 테스트를 씨비티라고 하는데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라고 해서 이 front end의 이 레이아웃을 구성할 때
list up 시키는?
네.
이제 에이치티엠엘이라는 친구로 뼈대를 잡고 씨에스에스라는 아이로 이제 이 스타일을 주는데요.
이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와, 저거 뭐냐, 저 나는. 나 정말 모르겠다.
아니, 일단 다 영어고.
아, 저 봐.
다 다른 거야.
피곤하기도 하겠다, 저 지금.
그 코드를 저희가 여기서 앱에서 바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편리하게.
아까 그 제플린이라는 앱에서 받으신다는 거죠?
네네네.
네네.
그래서 이동성이 편한 모바일을 이용해서
네.
아픔 좀 그만해.
훨씬 시간을 단축을 시키는
아픔을
네, 네.
기능이 이제 있고요.
뒤에서 걸리게.
등록하실 때도 되게 편하게 등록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제플린에서 이런 레이아웃의 씨에스에스를 받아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 코드를 따서 바로 여기서 붙여서 하는 거고.
네, 맞아요.
수염이 좀 잘하실 것 같은데.
네.
아니, 왜 저 수업을, 수업을 한 시간을 해요. 한마디도 못 알아듣는데 어떡합니까?
애들이 녹초가 됐다.
어떠세요? 그 선생님으로서 우리 리더가 좀 어떻게 좀 진취적으로 잘 임합니까? 머릿속에 잘 집어넣어요? 어때요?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예, 아니 한 분 한 분 좀 말씀해 주세요. 예.
그 컴퓨터 공학과 애들도 이제 한 사 학년쯤 돼서야 이해를 하는데 약간 빨리.
어. 그 빠- 이해하고 분석력이.
네.
와우. 근데 확실히 리더가 되려면 자존심을 버려야 될 것 같아. 왜냐면 내가 학생들한테 뭘 배워 이럴 수 있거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않아요?
문제는 뭔지 아세요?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뭘 했는지.